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게임스컴 이천십팔 년에서 캡콤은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의 데모를 선보였는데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 데모에서 알게 된 다섯 가지 게임플레이 팩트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첫 번째는 캐릭터 무빙의 진화인데요. 이번 작품에서는 보통 이 단 점프만이 아닌 방향성 있는 이 단 점프까지 생겼으며 이제는 공중에서 더 활발하게 날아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네로의 무기에 있던 차지 능력이 돌아왔다는 건데요. 이 이엑스 차지 능력은 데빌 메이 크라이 포처럼 특정 버튼을 이용하여 타이밍에 따라 다음 공격이 더 세지는 능력인데요. 주인공이 네로인 만큼 이 이엑스 차지 무기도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. 자, 삼 번은 보스 스테이지의 진화인데요. 전작들과 달리 보스와 싸울 때 이제는 한 스테이지 안에서도 환경이 계속 변하며 그에 따라서 플레이어가 적응하면서 보스를 공략해야 된다고 봅니다. 사 번은 데빌 브레이커 시스템인데요. 전에 이쓰리 예고편에서 나왔듯이 네로님이 팔을 잃으셨는데요. 그래서 새롭게 등장한 게 이 팔, 데빌 브레이커입니다. 전작들에서 단테가 무기를 교체할 수 있듯이 네로도 이번에는 팔을 교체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. 각 팔마다 당기기와 같이 기본적인 공통 스킬이 있지만 각 팔마다 또한 특수기가 있고 이 특수기를 사용하려면 각 팔을 총알처럼 소비하여 사용해야 되는데요. 하지만 이때 주의할 점은 특수기 사용 도중에 데미지를 입으면 효과 없이 소비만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 모두 조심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오 번에는 단테의 신무기인데요. 트레일러 끝부분에서 단테가 타고 있던 오토바이가 무기로 바뀔 수 있다는 게 밝혀졌는데요. 이 무기는 두로 갈라지며 각 전기톱처럼 사용이 가능하고 오토바이 모드에서도 올라탄 상태에서 공격도 가능해 보였습니다. 하지만 데빌 메이크라이 파이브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구월 달에 있는 도쿄게임쇼에서 더 밝히겠다고 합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저희가 정리해놓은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의 다섯 가지 게임플레이 팩트인데요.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는 물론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물개소년이었습니다.